구독, 좋아요. 이딴 거 왜 해?
자, 그래서 오늘은 드디어 이제 셰리프로 불멸가기 일 차, 일 차, 일 차, 십팔 일차이고요. 일 차인데 사실 칠 일 정지를 두 번 먹었다는 게 되게 신기합니다. 그러니까 정지를 안 먹었던 날이 하루 빼고 없어요. 이 프로젝트를 하는 동안. 뭐 두 판하고 정지, 세 판하고 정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심지어 이 일주일 정지 마지막에 받았을 때는 게임 한 판도 안 돌렸는데 정지 풀리자마자 들어갔더니 다시 정지를 당한 그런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오늘 과연 어떤 친구들을 만나고 또 제가 얼마나 캐리해서 진짜 불멸을 갈 수 있긴 한 건지. 제가 최근에 이제 아시아 서버를 좀 했어요. 여러분들 모르게 아시아 서버 뭐 블레디큐, 왜냐면 저는 이제 엠엠알이 좋은 편이라서 Radiant나 불삼 상위권 애들만 만나는데, 그 중국 서버 하면 항상 이제 시청자들이 막 아시아 서버가 더 잘하지 않음? 한 서비 더 잘하지 않음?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거기도 독인 객인이더라고. 내가 봤을 때는 이제 이 아시아 서버였으면 훨씬 쉬웠을 거라고 생각을 해. 그 팀도 잘 받쳐주고 적 팀은 또 못해. 그러니까 아시아는 이 불멸컷이 맞단 말이야. 그냥 불멸 못 가면 인 거지. 근데 이제 중국 서버는 이게 핵쟁이 들도 종종 껴있을 뿐더러 이제 핵쟁이 abusing 또, 그리고 중국인들이 원래 샷을 잘 쏴요. 진짜 상위권에 보면은 Radiant 유저들도 한국 Radiant 유저들보다 중국 애들이 훨씬 잘 쏜단 말이야. 걔네는 진짜 뭐 손에 칩이 장착이 돼 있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뭐 어쨌든 간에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생각보다 너무 어려웠다. 저는 뭐 일본 프로들도 헤드헌터로만 팼는데, 야 이거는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어요. 아무리 정지를 당했다고 해도. 오늘은 진짜 끝내겠습니다. 오늘 끝내고 노래 딱 나오면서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이러면서 이제 마무리 짓는 그 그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두 판 만에 끝내고 깔끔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라운드에는 고스트 사자. 오늘 이겨야 되기 때문에 이 연막을 두 개를 안 깔아주면 우리 팀이 개 하거든. 아, 이거 끝나면은 이제 여태까지 일 일부터 십팔 일차까지의 그런 모든 영상들을 합쳐가지고 총합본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Let's get it! 가보자. 이거 사이퍼 도와주고 와야겠다.
교차로베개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구십구 점 기원 세번째 제사.
슈퍼채팅 만원 감사하면서, 야이 나 뭐라고?
에이치에이치에스
구십구 점? 야이. 자, 나 오늘 급한 날이야 진짜. 얘들아, 오늘은 화가 날 수밖에 없는 날인 건 알잖아. 최대한 집중을 좀 해보도록 할게. 나와서 잡아 이상. 들어가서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나이다. 불독 먹어주면서, 불독 바로 떨궈주면서, 셰리프 들어주면서.
이번 판 이겼는데 구십구 점이면 만원.
아, 네, 이번 판 이기면은 칠십구 점이었기 때문에 이십 점 못 받아요. 그냥 어림도 없습니다. 구십 한 육 점 될 거예요. 한 십팔 점 받고 십칠 점 받아가지고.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저의 몽크의 절규는 나오지 않아요.
틈틈이 궁구슬도 먹어주면서 Q 깔아주고 나이스. 못 들어오게 막아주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뒤치 한 마리, 뒤치 한 마리, 뒤치기 뒤치기 야야야 이런 거 하는데? 죽어 임마. 야, 나 근데 진짜 궁금한 거 있어. 아니 클로브가 반지를 조 다니잖아요 여러분들. 어, 렉 뭐야? 렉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렉 왜 걸려? 뭐야? 뭐야? 아 씨, 뭐야? 갑자기 렉 심한데? 아, 나 이거 괜히 Alt Tab 눌렀다가 튕길까봐 나 뭐 하질 못하겠네. 오늘은 진짜 튕기거나. 아, 나 렉, 어, 잠시만. 아이고 알라마. 알라마는 욕이 아니에요. 출발점으로 돌아가는 길이라는 뜻이죠. 라마가 이제 브라질 언어니까. 아, 또 렉 걸려? 아니 왜 이러는 건데 이거. 아 진짜 왜 이러. 야야 렉이 심해. 아니 프레임이랑 상관없는 것 같은데 이거? 버벅거리는데? 나 이제 야, 나가서 뒤져주면 어떡해. 와 씨, 미친. 아, 렉이 좀 심한데 진짜. 제발 같이 해, 같이 해, 같이 같이 하면 이겨. 무조건 이겨요. 내가 흐름 다 만들어줬어 진짜로. 어 어 어. 나이스. 좋았대. 이거거든. 지금 보면 셰리프를 들고 있는데 트레이드를 정확한 타이밍에 나가잖아. 근데 이게 트레이드를 나가는 게 어떤 총을 들던 간에 굉장히 중요하다니까. 내가 마샬 들 때는 이게 불가능했지만 사실 셰리프 들면 이런 게 가능해서 게임이 와 너무 렉 걸리는데요 여러분들. 이 판 끝나고 진짜 껐다 켤게요. 이거 진짜 못하겠다 나. 너 심할 정도로 렉이 걸린다.
아, 아, 뭔가, 아, 아, 렉도 걸리고 막, 아, 불편하다, 진짜. 아니, 렉이, 그러니까 그, 막 버벅거리고 이런 거가 자꾸 프리징처럼 일어나서 지금, 아, 너무 심하네, 진짜. 아, 중요한 상황이 저렇게 돼버리면 진짜 답이 없는데. 컴퓨터가 왜 이러지? 아, 다 죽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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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를 다 죽으면 어떡해. 내가 다 때려놨는데. 아, 얘들아. 아니, 혼자서 이거를 셰리프로 다 팼는데 다 죽으면 어떡해. 뭐야. 사이퍼 잡아야지. 사이퍼야, 사이퍼야. 뭐해, 이 병. 아, 나이스. 아, 레이나 형 너무 좋았다, 형님. 아, 우리 사이퍼 방금 봤냐? 여기서 못 잡는 거? 등 보고 있는 적을 한탄창을 써서 못 잡네. 와, 맛있는 놈이다. 아, 내가 셰리프 챌린지는 이거 많이 하면 안 되는 게, 나는 셰리프 들었을 때 쏘기 때문에 이제 조금이라도 잘해버리면 밴달로 밴 먹을 때보다 훨씬 빨리 먹어. 그래서 빨리 끝내야 돼. 내가 지금 두 판하고 정지, 안 들어가고 정지, 뭐 이렇게 정지를 당하고 있는데 오늘도 한 판하고 정지 먹으면은 아예 해보질 못하는 거잖아. 아, 한 라운드 한 라운드가 힘들어. 한 라운드 한 라운드가 매일매일이 같아. 너 진짜 이 판 끝날 때까지 영 킬이면은 넌 진짜 뒤졌다. 네가 지금 중국의 운명을 네가 결정하는 거야. 아, 또 죽어? 아, 진짜 제트 형, 제트 형 나이스. 형님 나이스. 아, 제트가 진짜 한 건 해주는구나. 고맙다 형. 형은 내 진심을 안 해. 아, 스카이 진짜 한 번 더 뒤지면 저 이제 toxic 모드 들어갈게요. 그냥 한 번만 더 뒤지면은 핑 찍고 그냥 시계 걸겠습니다. 롤렉스 오데마 피게 리차드 밀 바로 박아버릴게요. 저 새끼.
아, 진짜 미치... 뭐? 아, nice. Don't die, don't die, don't die, don't die, please. Don't die. 아, 짜증나네 진짜로. 포지션 하나하나가 그냥 덱인데? 아, 제발 그냥 먼저 하지마, 먼저 하지마. 그냥 피 없어, 피 없어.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그냥 빠져. 아, 제발. I don't have 에이치피, I don't have 에이치피. 원 에이치피, 원 에이치피. 아, 진짜 다행이다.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아, 제접할게요 그냥. 하, 일단 첫판 패배. 이걸 이렇게 해줬는데 패배를 한다. 오늘 힘들다는 얘기죠. 죽어보자 한번. 아, 진짜 근데 찐텐으로 화난다. 진짜 진심으로. 아, 그냥 웬만한 모르겠는데 게임 끝날 때까지 이 킬을 하냐 씨. 근데 이제 그냥 게임 못하는 것도 아니고 는 내가 이길 수 있게끔 말을 해주는데도 계속 알지? 지금 계속 말 안 듣잖아. Go B, go A 이 말을 계속 하는데도 말을 안 듣잖아. 아, 이 어? 아니 뭐야? 무승부 됐는데? 와, 진짜 다행이다 씨발. 와, 차라리 다행이야. 어, 개미친 잡혔었는데 무승부 돼서 다행이다. 와, 그래, 이거를 내가 클러치를 그만큼 했는데 씨. 당연히 무승부 나야지. 이거야. 적팀 약간 내가 중요한 상황에 나가가지고 핵키고 온다 생각했나? 대충 그런 거 같은데. 제트랑 내가 잘하는데 내가 핵일 수도 있으니까 적팀도 찬성을 했다는 거거든. 아, 전판 이겼으면은 승급이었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왜냐면 전판 불멸이 껴있어가지고 엠엠알 높은 판이라 승급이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뭐 안 진 게 어딥니까. 아, 진짜 만 잡히지 마라. 오늘 carry해 줄 테니까. 누가 오든 간에 셰리프로 다 패줄 테니까 제발. Nice. 아, 클라 lag이 오늘 진짜 개 역대급이야. 아니 이게 여러분들 중국 서버를 안 하셔서 모르겠지만은 아시아 서버 가면 제가 오백 프레임 고정이거든요. 근데 중국 서버는 이게 지금 보이지 않는 lag이 있어요. 그 클라 lag 때문에. 아니 중국인들은 이런 거에 순응하고 사나봐. 나 같은 한국인들은 뭔가 문제가 있으면 따져야 되는데 어, 나 지금 너무 lag 걸려. 이 버벅거리는 lag 때문에 aim이 제대로 안 가.
야, 진짜?
아, 나 진짜 얼탱이가 없다. Nice. 일단 승급전까지는 최대한 집중해서 그냥 게임에만 조금 신경 쓰도록 할게요. 아, 또 버벅거려. 아, 진짜 오늘 컴퓨터 그냥 그래 셰리프로 불멸 찍고 컴퓨터 한번 불 내보자 오늘. 아, 진짜 농담 아니라 지금 씨피유 팬 부숴버리고 싶어 그냥.
그 삥 까지 마세요. 진짜 피닉스님 손가락 짜. 아, 자, 전판만 괜찮은 판이었으면 이렇게 멘탈 나갈 일도 없었는데 전판에 미친 스카이를 보고 나니까 조바심이 생겨. 지금 내가 마음이 너무 급한가 봐. 여러분들 조금만 칠 해볼게요. 최대한 최대한 진정 좀 해볼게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전판에 그걸 보고 나니까, 내 눈으로 보고 나니까 아, 무서워 그냥. 아, 진짜 죽... 와, 미친 버리면서 조바심 내지 말자. 루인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별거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발 우리 팀 신경 쓰지 마. 우리 팀만 신경 안 쓰면 지금 멘탈 나갈 일 없어. 내가 지금 우리 팀을 믿고 신뢰해서 그런 거야. 이 다 인간. 야, 나 저런 애들 보면 귀여워 그냥.
형님 원하는 라운드 킬당 천원 어떠십니까?
잠시만요. 이렇게 클러치 해주면 또 아무 말도 못하지. 어? 이 새끼들아. 야야야, 이거 밴달 먹어. 밴달 먹어. 밴달 먹어. 어, 여기 떨어졌다. 아, 손에 힘이 없어가지고. 아, 미안해. 야, 여기 밴달 하나 더. 밴달 하나 더. 밴달 하나 더. 빨리 먹어 빨리. 아, 진짜 아쉽다. 하지만 게임은 이겼기 때문에 방금은 이제 성인 남성들의 치졸한 자존심 싸움이었다 볼 수 있겠죠. 노래 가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아, 진짜 혹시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십일 점 받을 수 있어요. 아, 진짜로. 지금 칠십구 점이었죠? 이 판 엠엠알이 높았다면은 이십일 점 못 받을 만한 스코어 아니었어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씨. 근처도 못 가버리면서. 그러면 이 판 이겼으면 갔다는 거네요 사실. 뭐 근데 어쩔 수 없는 거죠. 이번 판 이기고 진짜 가겠습니다. 자, 셰리프로 불멸가기 십팔 일차 마지막 마지막이 됐으면 좋겠어요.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인 승급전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컴퓨터가 렉이 되게 심해서, 아 뭐 컴퓨터가 아니라 아마 게임 렉인 것 같긴 한데, 일단 최대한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진짜 집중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마무리 진짜 얘들아 가보자. 아, 제발 얘들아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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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이거 빨리 풀어. 야, 사 번에 손 떼지 마. 네 손가락 잘리기 싫으면은. 아, 씨, 죽어도 좋아. 죽어도 좋아. 나 진짜 무리 안 하고 지금은 진짜 행복해요. 지금 일 라운드 일단 너무 행복해. 우리 팀에 대한 뭐 사랑이 피어오른다. 내가 우리 팀을 괜히 믿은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 행복하고 진짜 고맙고 진짜로.
하, 미션 감사합니다. 아, 미션 감사합니다. 제가 원래 돈을 보고는 진짜 화내는 경우가 없는데 방금은 진짜 조절이 안 될 뻔했어요.
청합니다.
고율님 멤버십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투네이션 미션 그 알림이 뜰 때 렉이 걸려서 순간 버벅거렸거든요. 소리가 짜증나는 게 아니라 이 렉이 걸려 지금 문제가. 그게 진짜 커. 장전 시간만, 장전 시간만 줘, 새끼야. 한 번만, 한 번만 잡아줘 진짜 제발 한 번만. Nice. Nice. Last 하나 어딘데? Nice. Demon 팔. Demon 일이 아니라 Demon 팔이어도 좋아. 팔팔하게 가자. 얘 여기 될 텐데? 여기 꽂으면은 둘 다 먹거든? 한 명, 한 명, 한 대, 한 대, 한 대, 피 일, 백십. Nice. 와, 왔다. 씨. 아, 여러분들 왔어요. 진짜 씨. 아, last 일라. 아, 제발 nice. <laughs> 진짜 힘들었다. 아, 진짜. 아, 씨.
풍선 다섯 개 감...
드디어.
고생하셨습니다.
갔냐. 아, 아, 여러분들 진짜 너무 고생하셨고, 아, 오늘 세 판 솔직히, 아, 외쳐 깔루인.
외쳐 갈루인.
아니, 오늘 세 판 진짜 너무 힘들었고,
그동안 고생.
아, 진짜, 진짜 너무, 아, 아, 일단 이거 하면서 느낀 게, 진짜 생각보다 셰리프만 들고 불멸 찍는 게 어렵다는 거랑, 또 이게 엠엠알이 되게 안 좋은 계정이었어요. 보면은 이제 십삼 대 육으로 엠브이피를 먹고 이겨도 십구 점 오르는데, 칠 대 십삼으로 저도 이십 점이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아, 아, 진짜 힘들었다. 말도 안 됐다, 오늘. 오늘 그래서 마지막에 세 판 달려보면서,
셰리프만 들었어 불면을 켜버리는 너의 봄이 좋다.
<laughs>
저도 셰리프만 들고 셰리프하게 도전해볼게요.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억지로 버텼다. 아, 마지막 날에 심지어 이제 오늘 뭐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lag도 엄청 심했고 서버 lag인 것 같아요. 서버 lag도 심했고, 그다음에 이제 팀도 뭐 이 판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이 킬 이십 대 스카이 데리고 하느라 진짜 말도 안 되게 힘들긴 했는데, 뭐 결론적으로 어쨌든 찍었으니까 장땡이라고 보고요. 아, 일단 이거 총집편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그러면 마지막 날이니까 한번 얼마나 이제 저희가 시간을 쓴 만큼 어떤 kill death로 몇 퍼센트로 승리해서 올라갔는지 한번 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일단 에이씨에스 평균 전투 점수 이백팔십이에 kill death 일 점 육칠이고 헤드샷 사십이 퍼센트. 근데 이거는 아마 이걸로 봐야겠죠, 헤드샷을. 왜냐면 밴달 쓴 기록이 있기 때문에. 셰리프로 지금 이제 배치 끝나고 다이아부터 불멸까지 쭉 달려봤는데 킬뎃 일 점 칠에 육십일 점 이 퍼센트네요, 헤드샷율이. 그리고 천삼백육십삼 킬을 해서 찍게 되었습니다. 또 이게 승률을 좀 보고 싶은데 이번 시즌 보면은 이제 클로브 오십구 점 사 퍼센트 일 점 사구, 제트 육십일 점 구 퍼센트 일 점 칠이, 체임버 칠십칠 점 팔 퍼센트 일 점 팔, 레이나 사십오 퍼센트 일 점 칠일. 그 레이나가 셰리프만 들었을 때 엄청 이기기가 힘들어. 뭐 나머지는 뭐 그냥 그럭저럭인데 천삼백 킬? 천사백 킬을 해가지고 불멸을 찍을 수 있었다는 게 킬뎃만 보면 되게 높은 수치긴 하거든요. 어쨌든 너무 재밌었고 이제 내일부터 할 컨텐츠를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셰리프로 불멸 가기가 끝났기 때문에 다음 컨텐츠는 고스트로 불멸 가기 이십육 일 저녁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그거는 뭐 근데 사실 예, 마샬보다는 훨씬 쉬울 것 같고 셰리프보다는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떻게 되든 간에 인간 한번 도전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단 이 수많은 이제 무기 중에 뭐 밴달이나 오퍼도 뭐 마찬가지로 Radiant가 박혀 있겠지만 고스트, 프렌즈, 쇼티, 클래식 순으로 이렇게 쭉 달려보는 게 제 목표예요. 이제 이런 기본 총기만으로도 찍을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고, 또 나중에 기회 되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총기 한번 뭐 오딘이나 아레스 같은 것도 한번 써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의 녹화는 여기까지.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루바!